Of는 many죠. 우리 이거 주어 동사의 수일치부터 한번 맞춰볼까요? 요만큼 쉼표 앞에가 주어여야 되는 거니까 얘는 a number of니까 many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주어인 거예요, 결론적으로. Account는 설명 이야기니까 이렇게 이렇게 주어 동사겠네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account 주어, portrait 묘사하다 동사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됐죠? 이십 세기의 첫 번째 삼십 년, 그리고 계산을 좀 해봤어요. 요 얘기하는 것 같아요. 천구백일 년부터 천구백삼십 년. 이, 이 시대로부터 많은 허구적인 Stone Age 하니까 구석기 시대 이야기가 묘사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을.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십 세기 요때 구석기 시대에 대한 연구가 활발했었나? 뭐 그런 생각을 잠깐 해봤어요. 이거 확실한 건 아니고요. 누구냐면 혁신가와 그리고 발명가들의 적극적인 역할 속에서 아이들. 그러니까 혁신가이자 발명가가 누구였다는 이야기인 거죠? 아이들이었다라는 이야기인 거잖아요. 그렇죠? 예. 혁신가와 발명가들의 적극적인 역할 속에 들어있는 아이들을 묘사했다라는 거죠. 구석기 시대에 아이들이 이런 역할을 했구나라고 대충 알 수 있는 거죠. Basic formula 공식이죠. 공식이죠. 근데 이 공식의 동사를 한번 찾아봤거든요. 쭈루루루루룩 얘일 수밖에 없겠네요. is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is가 동사인 거죠. 음, 기본적인 공식인데 아이들을 뭐로서 implementary 그러면 implementer네요. 명사 실행자인 거죠. 실행하는 사람. 뭐 아이디어랑 아이디어의 실행자로서 일 번. 그리고 물질 문화의 발명가로서의 아이들. 그럼 우리가 아까 번역했던 게 맞네요. 혁신가이자 발명가는 아이들이라고 우리가 번역을 했던 거잖아요. 그래서 아이디어의 실행자이자 물질 문화를 만들어낸 실행자로서 아이들이, 아이들이라고 하는 기본적인 공식이 발견되어지고 있대요. 어디? 어, variety of는 많은인 거죠. 많은 이야기 속에서 뭐 최초의 물고기 작살, 그리고 부싯돌, 그리고 활과 화살 뭐 이런 것들이죠. 이게 다 뭐예요? 물질이죠. 다 물질 문화인 거죠. 그렇죠? 이런 것들을 만들어냈다라는 거예요. 끝. 또 다른 주제는 구석기 시대인데 이제 초기라는 뜻인가 봐요. 이게 pre자에서 온 건가 봐요. 앞쪽이라는 뜻인 것 같아요. 예. 초기 구석기 시대의 픽션 하니까 소설입니다. 소설 속에 등장하는 또 다른 공통된 주제는 역시 또 누구래요? Children. 아이들이래요. 아이들. 그러면 성공적인이라는 형용사냐, 성공적으로라는 부사냐 이렇게 돼 있을 때 그러면 어 children이니까 원래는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원래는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뒤에 형용사가 있잖아요. 그러면 동물을 길들이는 아이들이니까 얘가 형용사인 거죠. 그럼 이 형용사인 형용사를 수식해주는 부사가 답이 되는 거죠.
그렇죠? 원래는 얘인 것처럼 보였지만 얘가 있기 때문에 얘는 부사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아이들을 길들이, 성공적으로 길들이는 아이들이다라는 거죠. 주체가 아이들이구나. 그러면 동물의 대표적인 건 늑대랑 누가 돼요? 말이 되는 거죠. 예, be allowed to 그래가지고 그냥 C는 이렇게 사실 끝내면 되거든요. Be allowed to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예, be allowed to. 일단 답 찾아 놓읍시다. allowed, allowed, ly 정답 몇 번? 삼 번 이렇게 해놓고요. 그냥 내용상 한번 읽어볼게요. 내용이 좀 특이해가지고. 종종 길들임이라고 하는 그 행위는 lead to 이어집니다. 가장 중요한 기여로. 길들이는 거는 기여하게 된대요. 그것도 엄청나게 기여한대요. Such as 뒤에 ing, 혹시 ing 두 개인가? 하나인가? 하나네. 그치? help 준사역이니까 이렇게 목적격 보어 이렇게 돼 있죠. 준사역은 오형식이니까 여기까지가 목적어고 목적보어입니다. Struggling은 힘든, 어려운이란 뜻이에요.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음식을 찾거나, 얘가 첫 번째 목적보어, 두 번째 목적보어죠. 동물들을 사냥하거나 새로운 방식으로 거기에 기여한다고요. 네, 동물을 길들여 갖고요. 예를 들면 늑대인간이라는 뭐 뭔가 보죠. 그것은 주된 main character가 주인공이죠. 주인공, 그 주인공이 길들입니다. 늑대를. 그 늑대는 늑대예요. 주체가. 늑대가 오, 어려운 단어 나왔네요. elusive. 그러니까 찾기 힘든이라는 단어예요. 어, 나와 있죠. 찾기 힘든 무리를 찾았어요. 맘모스. 맘모스. 이거 알래스카 이런 데서 발견되는 거죠. Upon은 on이고요. 여기에 생략돼 있는 거죠. 그래서 upon which 이렇게 주면 되죠. Depend on, depend upon 이렇게 되니까요. 그 무리, 꼬맹이가 속해져 있는 그 무리, 그 무리가 의존하는 맘모스가 됩니다. 왜냐하면 맘모스 한 마리 잡으면 평생 먹을, 아, 평생은 좀 그렇다. 예, 장기간 동안 고기를 먹을 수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의존한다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자, 트위스트라는 단어도 또 재밌는 단어가 하나 나왔네요. 밑에 안 줬죠? 반전이라는 뜻입니다. 알아두시면 돼요. 이 이야기 속에 나오는 재미있는 반전은 that 이하라는 사실입니다. 예, 동격의 접속사 that입니다. 이, 이 여자입니다. 이, 이 여자의 늑대 이렇게 돼 있죠? 소녀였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왜 which로 받았냐면 앞문장을 다 받은 거죠. 그렇죠? 예, 소녀라고 하는 그 사실은 꽤 드물었다고요. 왜? 이 시대의 여자들은 사실 대우받지 못했던 거거든요. 맞죠? 소녀들은 그녀는 허용됐습니다. 뭐 나머지 단어들은 쭉 있으니까 그냥 넘어갑시다. 네, 그만요.